아, 요즘은 뭐 알바도 구하기가 힘드네 이거. 아, 뭐 좋은 알바 없나? 어? 단기알바 하루 일당이 20만 원? 아니, 허위 공고인가? 아, 네, 여보세요? 네, 그 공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그 업무 내용이 어떻게 되나요?
아, 예, 예. 간단히 말하면 저희는 대부업체인데요. 지금 저희 채무자분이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실 수가 없어서요. 예, 그분에게 직접 가가지고 현금을 받아서 저희 쪽으로 무통장 입금으로 입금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것만 하면 돼요?
아, 예, 예. 채무자분에게 받으신 돈 중에 일당에 해당하는 20만 원만 제외하고 저희 쪽에 입금을 해주시면 돼요.
저 할게요. 저 지금 당장도 가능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맞는데. 수원역, 역 앞에 검은색 벙거지 모자. 저 사람인가? 저, 맞으시죠? 저 돈 받으러 온 사람인데.
네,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보자. 일단은 무통장 입금으로 첫 번째 사람한테는 여기에다가 먼저 20만 원만 빼고, 아, 끝이네? 와, 이거 완전 꿀알바잖아. 아, 나이스. 순식간에 20만 원 벌었다. 와, 이게 웬 떡이냐? 나 진짜 이런 알바만 계속하고 싶다. 와. 어? 누구지? 이 시간에? 예, 누구세요? 누구세요?
미추홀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예?
하, 이게 뭔 일이냐. 아, 이게 무슨 일이냐, 진짜. 제가 보이스피싱에 가담을 했다고요?
네, 방금 전 지하철역 앞에서 수거한 현금이 보이스피싱 피해금입니다.
아니, 저는 그냥 단기알바하고 일당 받은 것 뿐인데요.
최근 고액 알바를 빙자한 보이스피싱 조직원 모집 사례가 지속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피해자에게는 금융기관 직원이나 금감원 직원을 만나서 돈을 주면 된다고 속이고 구인 광고를 보고 연락한 사람들에게는 채권 추심 업무라고 하면서 피해자에게 돈을 받게 시키는 거죠. 이런 수상한 고액 알바의 경우 보이스피싱 범죄와 연관되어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철저히 확인해 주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근데 저 진짜 몰랐는데. 아, 진짜 주의해야겠네요, 이거. 아, 근데 잠시만요. 단기알바를 구할 시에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인 광고를 보고 연락하실 경우에는 등록된 업체가 정상 업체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수거한 금액의 일부를 일당으로 받아가거나 수거한 금액을 무통장 송금으로 보내라고 하는 경우에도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세 번째, 카톡, 텔레그램 등 메신저를 통해 피해자와 만나는 장소 및 사칭할 이름을 알려준다면 그 또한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혹시 이러한 사례와 유사한 사례를 발견해서 보이스피싱이 의심된다면 꼭 경찰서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